자, 유제 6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집합 3개 A, B, C가 있고요. B와 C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라고 했죠. 그리고 이제 얘네들을 만족할 때 A합, B합, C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원소의 개수에 관련된 이런 문제들은 벤다이어그램으로 풀어주는 게 기본입니다. 일단 벤다이어그램 한번 그려볼게요. 먼저 집합이 3개가 나오는데 A, B, C 3개가 나오는데요. B하고 C의 교집합이 없죠. 겹치는 부분이 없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그림을 먼저 그려줘야 되는데 일단 A를 이렇게 가운데다 놓을까요? 집합 A. 그 다음에 집합 B를 이렇게 놓는다면 집합 C는요, B와 겹치는 게 없으니까 이쪽에다 이렇게 그려줘야겠죠? 그래서 대략 뭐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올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얘를 A 집합, 얘를 B 집합, C 집합이라고 합시다. 이제 원소의 개수를 보면 A 집합의 원소가 14개죠. 14개. B 집합의 원소 10개. C 집합 원소가 9개입니다. 이제 합집합 볼게요. A 합 B죠. A 합 B. 즉 A, B 전체 합친 부분에 22개의 원소가 들어있다는 건데 실제로 A는 여기 14개죠. 14개. B는 10개입니다. 10개. 두 개 더해보면 그 24개죠. 근데 합집합 22니까 차이가 바로 어디 있다? 교집합에 들어있다. 그래서 여기 차이가 나는 개수가 두 개잖아요. 두 개니까 바로 우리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여기 겹치는 부분에 요 안에 원소가 두 개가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렇다면 여기 몇 개 있냐면 전체 B가 10개니까 여기 8개가 있겠죠. 이렇게 일단 알 수 있고, 다음에 A집합은 여기 C랑 겹쳐지는 부분도 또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 알 수가 없고요. 자, A와 C의 교집합을 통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지금 A의 원소가 여기 14개죠. 여기 14개. C는 원소가 9개입니다. 9개. 그럼 두 개 합 더해보면 23 나오죠. 근데 합집합의 원소가 18개니까 차이가 몇 개 차이가 생기냐면 여기 몇 개입니까? 5개 차이가 생기죠. 그 5개가 바로 어디 들어있다? 그 요 안에 5개의 원소가 들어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 안에 우리는 5개 원소가 있다. 그러면 이제 여기 몇 개 있냐면 C가 전체 9개인데 여기 5개 있으니까 4개밖에 없겠죠. 그리고 A 전체 14개인데 여기 2개, 5개 있으니까 여기에는 7개 들어있다라고 볼 수 있네요. 그럼 이제 다 구했죠. 이제 뭘 구하는 거냐면 집합 A, B, C의 전체 그 합집합, 즉 이 안에 들어있는 모든 원소들이 몇 개 있냐, 요걸 구하는 거죠. 결국 여기 나와 있는 숫자를 얘는 다 더해주면 되죠. 8 더하기 2 더하기 7 더하기 5 더하기 4입니다. 그래서 얘 10이고요. 얘는 9니까 19에다가 7 더하니까 26인가요? 전체 26개 원소가 들어있다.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.